<laughs> 춤배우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춤배우의 새로운 마스코트 팝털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오늘은 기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찾아왔습니다. 무엇이냐? 이번에 신협에서 주최한 어부바송 영상 콘테스트에서 저희 춤배우 팝핀준호 배우 혁미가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laughs> 7월 초에서 8월 중순까지 총 6주간 110여 개의 참가팀이 쟁쟁한 경쟁을 벌였는데요. 저희는 마지막 6주차 주간 베스트상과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지원 사격 덕분이에요. 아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춤배우의 너와 함께 어부바 영상 함께 보시죠. 아, 나는 팝털이다. 너와 함께 어부바.
어부 어부 어부바. 우린 신협 어부바. 힘든 사람 어부 어부 어부바. 어려울 때 어부 어부 어부바. 소중한 꿈 어부 어부 어부바. 어부 어부 어부바. 우린 신협 어부바. 평생 어부바 신협.
Yeah. 신협. Come on, 어부바. Yeah.
어부바 부바 부바 어서 와서 어부바. 씩씩해도 이래봬도 힘든 날도 있잖아. 그런 날은 있잖아. 이리 와서 어부바. 다시 힘을 얻어봐봐. 내 맘대로 놀아봐.
춤을 추고 노래하는 이 순간이 어부바. 사랑하는 너와 나는 함께하니 어부바. 어머나 어부바 부바 빠바 빠바. 사랑하며 살아가며 너와 함께 어부바. Yeah.
소중한 꿈 어부 어부 어부바. 어부 어부 어부바. 우린 신협 어부바. 힘든 사람 어부 어부 어부바. 힘든 사람 어부 어부 어부바. 어려 힘든 사람 어부 어부 어부바.
나 지금 내가 뭐 틀렸는지도 모르겠어.
이렇게 했잖아 지금.
손을.
다시.
이게 뭐야? 이게 뭐야?